분사에 대해서 좀 개념 설명 먼저 하고서 그다음 문제풀이 좀 들어가 볼게요. 우리 분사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생각할 게, 아, 이 친구는 동사에다가 ing나 pp를 써서 형용사처럼 만드는 게 분사다라고 얘기를 했었지. 그래서 분사 들으면은 형용사가 바로 좀 떠올라 줘야 돼. 아까 그래서 우리 문제 풀 때도 현재 분사는 형용사 취급해주기로 했었잖아. 그래서 아, 분사 형용사다. 이렇게 다 떠올려 주시고, 그럼 이제 형용사의 역할 두 가지로 이어져야 되는 거지. 형용사 역할 두 가지가 뭐지?
꾸며주는
맞아. 명사 수식 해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아니야, 형용사는 명사만 꾸며줘. 명사 수식 해주는 게 있고, 그 다음 게 이제 보어 역할이야. 이렇게 딱 두 가지지. 근데 이제 명사 수식이라고 하는 게 또 두 가지로 갈라지는 거야. 앞에서 수식, 뒤에서 수식 이렇게 되는 거야. 앞에서 수식해주는 경우가 있고 뒤에서 수식해주는 경우가 있고. 자, 앞에서 꾸며줄 때는 언제 그러냐? 혼자서 수식해줄 때. 뭐 예를 들어서 exciting books 해가지고 흥미로운 책들 해가지고 요 명사 기준에서 꾸밈을 받고 있지. 그래서 이렇게 명사 수식 관점에서 쓰일 때는 꾸밈 받는 명사 기준에서 일으키는 건지 당하는 건지를 좀 따져주시면 돼요. 여기 책 입장에서는 어때? 흥미로운 감정을 일으키는 거겠지, 당연히. 그래서 exciting이 돼야 되는 거야. excited가 아니라. 그래서 excited 쓰면 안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뒤에서 수식해주는 경우, 친구들하고 같이 꾸며주는 거야.
뭐 예를 들어서 자, 이런 문장이 있으면 잘 봐봐. standing이라는 애가 혼자 꾸며준 게 아니라 standing there까지 해서 뒤에 친구들을 데려오고 있지? 친구들. 그래서 혼자서 꾸며준 게 아니라 다른 애들이랑 같이 꾸밀 때는 뒤에서 수식을 해주더라. 그래서 요럴 때 명사 수식 이렇게 써먹고, 그 다음 보어 역할 이거 좀 봐볼게. 보어 역할도 우리가 문장의 형식을 다 다뤘었기 때문에 이 친구도 좀 수월하게 갈 수가 있어. 보어 역할 같은 경우는 먼저 첫 번째가 주격보어, 두 번째가 목적격 보어가 되는 거지. 그래서 거기가 주격 보어 자리인지 목적격 보어 자리인지를 너네가 알아야 하는 거지. 그거 알려면 어떻게 해? 우리 여기 2형식 동사에 5형식 동사에 맨날 외웠었지? 그거 가지고서 판단해야 되는 거야. 자, 만약에 거기가 주격 보어 자리야? 그러면은 주어 중심에 생각해가지고 ing 쓸지 pp 쓸지 결정하면 되는 거야. 아까 내가 위에 명사 수식 자리에서 뭐라고 얘기했었냐면은 명사 수식 같은 경우는 꾸밈받는 명사 기준에서 ing 쓸지 pp 쓸지 결정하는 거였어. 꾸밈받는 명사 기준에서 ing 쓸지 pp 쓸지 그거 결정하는 거였는데, 보어 역할 같은 경우는 주격 보어면 주어 중심, 목적격 보어면은 목적어 중심에서. 근데 다만 얘 같은 경우는 ing 말고도 동사 원형이 나올 때도 있죠. 그래서 뭐 그것도 좀 감안을 해 두시고, 이렇게 해서 써먹더라. 뭐 예를 들어서 가볼게 한번. 자, 주격 보어는 예를 들어서 이런 애가 있었지.
나 그 책에 관심이 있어 라고 했을 때 여기 be동사 뒤에잖아. 주격 보어 자리네. 그지? 우리 be동사는 대표적인 이형식 동사였지. 그래서 뒤가 주격 보어인 거 우리가 다 알아. 그래서 여기 주어 중심에서 좀 따져줘야 되더라. 나 입장에서는 흥미를 느끼는 건지 일으키는 건지 따져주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여기 가볼까? 여기는 지각동사 생각하면 돼. 오형식 동사 중에서 지각동사. 그게 딱 대표적으로 잘 쓰일 수가 있겠죠. 두 가지로 좀 가볼게. I saw. 나 그가 달리고 있는 것을 봤어. 이거랑 그 다음에 나 그의 머리가 잘리는 것을 봤어. 이렇게 된 거지. 자, 보면 여기 ing 쓰는 건 아까 얘기했듯이 목적어 중심에서 생각하는 거야. 그 입장에서는 어떻게 능동적으로 달리고 있는 거지. 그래서 ing 쓰는 게 맞습니다. 근데 그 다음 거는 his hair. 그 머리카락 입장에서는 잘리는 거잖아. 그래서 이거 pp 형태 나와준 거야. 얘 cut가 여기서 동사 원형이 아니라 pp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ing 쓸지 pp 쓸지 결정하는 게 여기 분사에서 핵심 내용이다.
이거 한꺼번에
자. 다음 이제 문제 좀 풀어볼게요. 자, 76페이지로 와서 괄호 안에 알맞은 거 요거 개념 책책 좀 풀어볼게요. 자, 이것은 뭐다 이렇게 하면서 나오네. My 이거 같은 경우는 뒤에 있는 카드로 꾸며주고 있는 거지. 그래서 이거는 나의 숨겨진 카드다. 왜냐 봐봐. 카드 입장에서 생각해야 되는 거고 명사 수식 자리였으면 아까 이렇게 얘기했었지. 꾸밈받는 명사 기준에서 생각하자고. 그래서 카드 기준에서는 숨겨진 거니까 hidden이 정답이 됩니다. 그다음 2번에는 나 들었어. 요러요러한 소식을. 얘도 뭐 어때? 명사 꾸밈을 받고 있지. 그래서 요 뉴스 입장에서는 어때? 소식 입장에서는 쇼킹한 감정을 일으키는 거야, 느끼는 거야? 일으키는 게 맞겠지? 소식이 어떻게 느껴? 그지? 일으키는 거기 때문에 shocking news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명사 수식 관점에서 봤던 거였고, 여기 1번, 2번은 명사 수식이잖아. 그래서 꾸밈받는 명사 기준을 생각했어. 자, 근데 3번은 보니까 뭐가 나와 있어? 아까 우리 계속 앞에서 봤었던 얘 5형식 동사 나와 있네. 그럼 여기는 무슨 자리인 걸 알아? 여기가 목적어, 여기가 목적격 보어 자리야. 목적격 보어. 그래서 그 남자의 기준에서 생각하면 되는 거지. 요 소년 입장에서. 그 소년 입장에서 모래를 가지고 노는 건지 놀아지는 건지 생각하면 되는 거야. 모래 가지고 노는 거겠지? 그래서 playing이 정답이 됩니다. 그래서 그 소년이 모래 가지고 노는 거를 봤어. 이렇게 들어간 거야. 4번에 이 친구 앞에 be동사가 있기는 하지만 요거는 a부터 해서 요렇게가 한 세트지. 그래서 vase 하면 그 화분 꽃병 얘기하는 거잖아. 꽃병 입장에서는 깨뜨리는 건지 깨진 건지를 따져주면 되는 거야. 깨진 거겠지. 이렇게 해서 또 꾸밈받는 명사 기준에서 생각. 그래서 broken이 정답. 이렇게 푸는 겁니다. 근데 감정도 마찬가지야. 아까 감정도 내가 계속 얘기를 했었지. 감정을 느끼는 거면 pp, 일으키는 거면 ing. 그래서 보통 앞에 사람 나왔을 때 그래서 pp를 쓰라고들 많이 하죠. 요거 하나만 볼까? 얘는 사람이 아니지. 미스터 김의 수업 있잖아. 매우 지루해. 그 사람의 수업. 이 수업이 지루한 감정을 일으키는 건지 느끼는 건지 따져주면 되는 거야. 이거 따져줘야 돼. 일으키는 거지 당연히. 그래서 일으키는 거면은 ing 가야지. 느끼는 건 pp고. 그래서 boring이 되는 거지. 아, 지루하지 않다네. 그 사람의 수업은 지루하지가 않아. 자, 다음 거 넘어가서 뒤에 걸로 분사 구문은 오늘 안 할까? 분사까지만 할 거라서 여기 개념 완성 퀴즈 여기 좀 잠깐 볼게요. 자, 진행을 나타내는 분사 형태는 진행. 진행은 현재 분사. 그러니까 ing 쓰라고 하는 거. 현재 분사면 ing야. 과거 분사는 pp 얘기하는 거고. 그래서 우리 진행일 때 ing 쓰라는 거야. 그 다음에 완료를 나타내는 거 그거 과거 분사 써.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전에도 뭐 정해준 적이 있기는 한데 이것도 한번 써보면 괜찮아. 아니, 언제 ing 쓰지? 언제 pp 쓰지? 요거 좀 헷갈리면은 요 ing 쓰는 경우의 수는 보통은 능동이고 기본적으로 pp는 수동일 때 쓰지, 문맥상. 그래서 우리 이렇게 풀었었어. 근데 이제 하나 더 가져가라는 거야, 여기서. 능동 말고도 진행일 때도 ing 써. 그 다음에 완료일 때도 pp를 써. 요거 하나 더 가져가라는 거야.
저 ing, PP 저 학습지에 있었어요.
그래? 어. 너는 이번에 시험 범위 분사잖아, 그지? 잘 들어야지. 이거 꽤나 헷갈려. 이해된 거 같다 싶다가도 얘가 헷갈리는 파트야, 분사가. 자, 근데 2번 가볼게. 분사 뒤에 수식어구가 있는 경우 명사를 뒤에서 수식한다. 이게 뭔 얘기냐면은 분사 뒤에 수식어구, 이거 아까 내가 얘기했던 친구들 얘기하는 거야, 친구들. 친구들이랑 같이 꾸며줄 때 얘기하는 거지. 혼자서 꾸며줄 때는 명사 앞에서 수식하고 친구들이랑 같이 꾸밀 때 뒤에서 꾸며주더라. 이 얘기했었지. 넘어가서 사람이 감동을 받는 거, 감동받는 거는 느끼는 거네. 그지? 그래서 PP가 들어가고 감동을 주는 거 능동이지, 이거는 ing. 그래서 능동을 나타내는 거 아까 우리 ing 쓰기로 했지? 그럼 현재 분사. 다시 한번 현재 분사가 ing예요. 그 다음 수동을 나타내는 분사, 수동일 때 과거 분사. 자, 그 다음 5번 주어가 감정을 느끼게 되는 대상이면 감정을 느끼게 되는 거, 오케이, pp. 일으키는 거 ing. 계속해서 요거 물어볼 거야. 됐죠? 어. 여기까지 하고.
짜잔.
맞아.